예쁜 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재밌는 글, 웃긴 글, 감동적인 글, 의미심장한 글, 어떤 글도 좋습니다. 제가 단어를 불러드리면 이 두 단어를 한 문장에 넣어서 글짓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 두 단어 준비되시죠, 여러분? 오늘은 이 단어들입니다. 세일. 크, 듣기만 해도 좋아지는 단어네요. 세일. 세일 좋죠, 세일. 세일. 그리고 또 하나는 걱정거리. 아, 세일 제품이 많으면 걱정거리가 늘어난다. 왜냐? 다 사야 되나? <laughs> 어떡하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막 이런 생각들. 세일과 걱정거리. 아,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겠네요. 세일을 하는데 살 수가 없다. 아, 이게 나의 걱정거리. 아, 근데 보통 이거보다는 반대의 경우죠. 세일을 해서 너무 많이 사서 그게 걱정거리가 되는. 아무튼 이 세일과 걱정거리를 잘 버무리셔서 여러분 재미난 문장 또 신기한 문장들로 만들어 보내주세요. 예쁜 말 글짓기 함께 해주시고요. 이 단어들 넣은 글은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오늘 장원께는 시원한 빙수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세요. 예쁜 말 글짓기 오늘의 두 단어 세일과 걱정거리였습니다. <laughs> 제가 살짝 얘기를 했는데 비슷하면서도 또 아이디어가 있는 그런 문장들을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세일, 걱정거리. 먼저 세일이라는 말은 할인해서 판매하는 걸 의미합니다. 세일 대신에 쓸 수 있는 우리말 순화어는 싸게 팔기 혹은 할인 판매라는 말입니다. 오늘부터 세일이래. 이것보다는 오늘부터 할인 판매한대. 가보자! 이렇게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걱정거리는 발음 때문에 걱정거리로 쓰기가 쉬운데 거리가 맞습니다. 걱정거리. 이 뭐뭐 거리라는 말이 내용이 될 만한 재료를 뜻하거든요. 국거리, 반찬거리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죠. 음, 뒷얘기거리 뭐 이런 것도 있겠네요. 누구 욕할 때, 그쵸? 걱정거리 마찬가지로 거리를 붙여서 걱정거리라고 쓰고 발음은 걱정거리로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미난 글짓기들 많이 해주셔서 한번 보겠습니다. 장민기님, 세일한다고 이것저것 사다 보니 카드값에 대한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다들 비슷하죠? 김광회님, 돈은 없는데 괜히 세일하면 사야 될 것 같아 걱정거리입니다. 이런 게 우리가 이 마케팅에 항상 놀아나는 <laughs> 전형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세일과 상관이 없는데 세일하면 사고 나서 나중에 걱정거리가 되죠.
강수자님, 얼마 전에 지인이 마트 정리하는데 엄청 세일을 해서 과자며 음료수며 너무 많이 사서 집에 가져가는 게 겁이 났습니다. 아들의 구박이 무서워서 걱정거리가 팍 생겼거든요. 왜 우린 항상 뭘 사면 누구든지 남의 눈치를 봐야 될까요? 아이들은 부모님의 눈치를 봐요. 부모님은 또 아이들의 눈치를 봐야 되고 자신 있게 사서 가져갈 수가 없죠. 대화님, 걱정거리는 세일로 없애, 오이 괜찮다. 걱정거리는 세일로 없애버리고 가나다 라디오나 즐겨볼까요? 라고 하셨고, 케이정님, 주언님 단순하게 짧은 글을 지어볼까 합니다. 걱정을 한다고 일이 해결되는 건 아니니 머리 식힐 겸 세일하는 마트에 와서 아이 쇼핑합니다. 문장은 좋은데 걱정거리를 안 쓰셔요. 거리. 걱정거리가 아니라 거리다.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거리를 어, 혹시 일부러 빼신 건가요? 일부러 빼셨다면 하, good idea. 박세영님, 요즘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는데 낚싯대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주문했는데 와이프가 알면 집에서 쫓겨날 텐데 어디다 숨기나? 공공공공님, 코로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세일러 문이 우리의 걱정거리를 없애줄 겁니다. 우리 도요다님, 세일은 모두 좋은 것이지만 내 용돈을 세일하는 아내는 밉습니다. <laughs> 그리고 내 용돈 세일 당할까봐 걱정거리입니다. 맨 끝글이 오리지널이에요, 쭈디님 하면서 여러 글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용돈 같은 건 세일 당하면 안 되죠. 칠일이삼 님, 쌍수 세일 이십 퍼센트 한다는데 주원씨 뭔 걱정을 하고 있어? 파리파리! 안타깝지만 제가 쌍꺼풀이 있습니다. 이미 있어요. <laughs> 오팔구사 님, 여름이 끝자락이라 세일을 시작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손님이 없어 걱정입니다. 일일사사 님, 세일 물건이라 생각 없이 많이 샀는데 다음 달 카드값 결제일이 걱정입니다. 공사구공 님, 얼마 전 홍수로 물에 잠긴 업체가 쓸만한 물건들 추가 추려서 세일한다는 문자가 왔어요. 한 푼이라도 건져보려고 애쓰는 업체의 간절한 마음이 보였고 장사가 잘 되어서 걱정거리가 좀 해소됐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유, 그러게요. 사구오구 님, 세일! 듣기만 해도 기분이 up 되는데 돈 나갈 걱정거리 없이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팔공팔공 님, 오래전 결혼 전에는 세일할 때면 외출을 자제했었는데 이제는 인터넷 쇼핑이 많아지니 외출을 자제해도 소용이 없어요. 걱정거리네요. 오사삼사 님, 손님이 없어 걱정거리만 늘어가는데 세일한다고 손님이 오시려나. 드디어 오늘 대체로 다 걱정거리를 맞추셨는데 드디어 오답이었습니다. <laughs> 반갑다기보다는 걱정거리, 거리로 써주시는 거.
사칠칠공 님, 걱정거리로 나 홀로 거리를 걷다가 세일 품목에 득템하고 순간 싹 잊어버리게 되니 발걸음이라도 가벼워지자 라고 하셨어요. 이게 또 소비를 하면서, 세일을 소비하면서 걱정거리가 사라지는 그런 현명한 소비자. 하, 멋있습니다. 자, 오늘 장원 발표할게요. 오늘의 장원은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장민기님, 세일한다고 이것저것 사다 보니 카드값에 대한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우리 장민기님, 오늘의 장원으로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리고 저희가 빙수 드실 수 있게 선물권 보내드릴게요. 오늘 단어가 세일과 걱정거리였어요. 세일이라는 말은 할인해서 판매하는 걸 의미해서 우리말로 순화어로 싸게 팔기 혹은 할인 판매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세일이래! 이거보다는 오늘부터 할인 판매한대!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걱정거리는 발음 때문에 꺼리로 잘못 쓰기가 쉬운데요. 걱정거리가 맞습니다. 국거리, 반찬거리 이런 식으로 걱정거리도 거리를 붙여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참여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글짓기 실력은 정말 매번 놀랍습니다. 감사합니다.